마음을 비웁시다. 옴마니 반메. <laughs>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큐브였고요. 할렐루야. 오 하나님 아멘. 열 장. 하, 양아치다 양아치 진짜. 자, 보게 되면요. 어, 전설의 큐브로 원하던 S뿔 행운 아이템 저격 찬스래요. 얘네 또, 얘네 또 구라각. 진짜. 입 벌고 진짜. 무슨 S뿔 원하는 거 풍선 열나 많이 주려고. 강불발 엄청 많이 주려고. 다 알아. 진짜. 우리 저번에도 당했죠. 전설 큐브는, 어, 뭐, 아무튼간. 그렇대. <laughs> 아홉 시간짜리는 제왕의 건설장비, 행운의 트램폴린, 빛나는, 빛나는 비눗방울 장난감이 왜 또 나와? 한정이라며. <laughs> 한정이라며. 거기에 이제 공포의 빨간 딱지. 여덟 시간은 뭐, 최강행템 십삼 종 뽑기. <laughs> 에스에프 재료. 재료. 어, 뭐라고요? 이번 거는 뭐라고요? 색이 틀려요? 아. <laughs> 영광의 팔 종 뽑기권, 뭐, 여섯 시간짜리는 연숭이 저금통, 십오만 골드, 뭐, 등등등. 보기도 싫다. 아홉 시간짜리가 제일 좋네. 아, 두야. 아, 머리 또 아플라 그래. <laughs> 열쇠로는 또 영광의 비 여덟 개. 아, 원래 거에서 이제 비만 붙인 거예요? 대단합니다. 그렇다고 합니다. 천오백 포인트로 이천십육 숫자 선택. 숫자는 이제 이일공육이 필요한 건가 봅니다. 그죠? <laughs> 아, 간지템이었고. 음, 간지템이었고. 자, 또 봅시다. 어... 이천십육 전설의 큐브로 인기 행템과 보조까지 획득하자고 파이팅 해봅시다. 자, 지금 저는 여섯 시간과 일곱 시간이 하나씩 돌아가고 있죠. 전설 큐브 S 영광의 팔 종 뽑기권. 어어, 그래, 알았다. 아홉 시간짜리 갖고 싶다. 트램플린 갖고 싶다. 빛나는 비눗방울 갖고 싶다. 맞지, 얘들아? 근데 이거 대법을 해야 되는데 나 대법 저번에 다 썼는데. 십삼 종 구성 뽑기권은요. 제왕의 건설 장비, 또 행운의 트램폴린, 초인의 건설 장비, 빛나는 비눗방울 장난감, 스피드 레이서 헬멧, 추격자 헬멧, 헤르메스 헬멧, 공포의 빨간 딱지, 어디서나 힐링 여행권, 블랙홀 추진기, 빛나는 잘못된 가이드북, 그림자 인술서, 빛나는 강화된 마그네틱 코어 잘 나오겠네요.
십팔 종은요, 제왕의 건설 장비, 빛나는 비눗방울 장난감, 헤르메스 헬멧, 블랙홀 추진기, 강화된 블랙홀 발생기, 풍선별장, 행운의 트램플린, 스피드 레이서 헬멧, 공포의 빨간 딱지, 그림자 인술서, 슈퍼 명인의 건설 비책 또 꼈네. 초인의 건설 장비, 추격자의 헬멧, 어디서나 힐링 여행권, 빛나는 대가의 건설 장비, 위조된 설계도면, 빛나는 잘못된 가이드북, 또 빛나는 강화된 마그네틱 코어가 있습니다. 영광의 빛에서는요, 뭐 요 정도 나오고요. 어, 그래. 허허, 그렇구나. 이천십육 인기 행템 십팔 종 뽑기 구성품. 그래, 요렇게 나오고요. 하... 건물 세 개씩 지었을 때 이십 퍼센트 확률로 시작 지점 이동. 이거 있지 않았나요? 있었던 것 같은데. 아, 주사위 더블 이십칠이 또 여기에, 칠십 퍼센트 내 랜드마크 천짓이 또 여기에. 어, 금빛 영광의 빛 탐난다. 탐나네요. <laughs> 탐납니다. 이벤트 대상 에스행템은 또 요렇게 있고요. 탐나는 또 보조비 떴어요. 아하, 이럴수가. 구독! 구독을 안 하면 너무해. 구독! 구독! 한 번만 해주세요. 어, 그러면 우리 여러분들 궁금하니까, 그리고 저도 약간 좀 탐나는 아이들이 있어서 조금만 대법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흠. 같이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합시다. 솔직히 내가 좀 탐나는 것도 있어. <laughs> 함께 가보자. 만골드, 만골드, 아! 금빛 영광의 빛. 아, 여기 전큐 나오긴 나오니까? 아, S 영광이 팔 종 뽑기 거. 나 왜 만골드만 주니? 천다야도 나오네. 어, 금빛 칠십 퍼센트 천짓이 있어요. 아, 제빈 나오고요. 아, 큐브 나오네요. 아, 만골드. 나 만골드만 주려나봐, 제비. 이번에 골드도 많이 주네. 전설 큐브 또 하나 얻고요. 처음 얻었어. 만골드. S 영광의 비 팔 종 뽑기권. 전설 큐브 또 얻고요. 만골드, 만골드, 만골드 프로퍼 어서와. 제비 넣었고요. 어, 나 탐난다 진짜. <laughs> 금빛 영광의 탐난데 안 줄 것 같아. 만골드, 또 만골드. 제비 주고요. 만골드, 만골드.
아, 금빛도 역시 오백만 골드라 또 삼백 다이아가 다섯 장. 제비 주고요. 이 번 만골드. 이것도 로또 생각나네. 오늘의 추천 번호는 일 번 역시 꽝입니다. <laughs> 꽝꽝꽝. 전설 큐브 하나 또 없고요. 제비 만골드 만골드. 아, 역시 금빛 영광의 빛은 얻기 힘든 건가요? 열 다이아 주고요. 만골드. 제비 덕고요. 만골드. 또 제비 만골드 만골드. 삼 번 가도 역시 만골드. 금빛만 안 나오니? 만골드. 어허, 제비 주고요. 만골드 열 장, 열 장 이거 왜 또 넣니? 전설 큐브 없고요. 만골드 제비 만골드 열 장. 이럴수가. 이거 좀 빼라. 열 다야. 만골드 만골드 역시 만골드. 어, 금빛 한 개도 못 뽑고 있어. 어, 심장이 다섯 장. 만골드 제비 주고요. 만골드 만골드 갔는데 다섯 개 얻었네요. 일단 또 오픈해보도록 할게요. 일곱 시간짜리 오픈. 숫자 뽑기권과 인기 행템 팔 종 뽑기권. 우리 여러분들 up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음, 음, 숫자 뽑기권과 십오만 골드. 어. 재료예비 뽑기권 오 회권이랑 또 숫자 뽑기 네 종. 신배가루 바르고 여섯 시간, 여섯 시간. 아, 일곱 시간. 아, 여덟, 아홉 시간 필요한데. 아. 십팔 조 뽑기권에서
지금부터 시작이야. Let's go.
Let's go. 아, 내가 이럴 줄 알았어. 어, 내가 저번 이벤트부터 이럴 줄 알았어. 내가 진짜 쉬면건이 너무 잘 나올 때부터 내가 이럴 줄 알았어, 진짜로. 아, 침착하자. 나는 금빛이 필요한 거니까. 어, 숫자 뽑기권만 겁나 나온다는 점. 역시 숫자 뽑기권만 계속 나오고.
Before I take another minute just to give everybody
어! 행템 뽑기권이다. 십오만 원입니다. 저기서 백오십만 원 주겠습니까?
a movie never seen a hitter with another. Let me get up everybody that be moving with
아, 여섯 시간 진짜. 아, 여섯 시간밖에 안 나와.
on your marks, are you ready?
아, 토할 것 같아. <laughs> 미쳐버릴 것 같아. 아, 나 얘네한테 맨날 속으면서 진짜 미쳐버릴 것 같아.
사라진다고 하네요. 아, 숫자를 뽑아가지고. 진짜 양아치들. <laughs> 진짜 양아치들 진짜. 가루는 더럽게 많이 뺏어가고. 제비 뽑기권 왜 넣은 거야 대체? <laughs> 아니야, 제비 뽑기권 필요 없어. 아, 숫자 뽑기권이랑 제비 뽑기권 엄청 많이 나오네요. 진짜 오늘도 왠지 속았다가 막 이렇게 널리 널리 퍼질 것 같은. <laughs> 자, 가봅시다. 아, 진짜 금빛 너무 갖고 싶다. <laughs> 얘 또 그냥 맞추기밖에 안 되네. 일곱 시간. 아, 여섯 시간. 아, 또 속았어, 진짜. 망했어. 또 망했어, 나는. 아이씨. 알아서 한 번씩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여섯 시간, 여섯 시간, 일곱 시간짜리 있는데, 음. 아! 인기 일 십팔 조. 쉬면 것만 주겠지, 저 자식들. 알아. <laughs> 알았어, 재촉하지 마봐. 나 근데 솔직히 저거 아홉 시간 꼭, 아홉 시간 나와라, 얍! 이거예요? 원숭이 저금통 하나 나오네요. 그거 뭐라고요? 아홉 시, 아홉 시간 나, 아홉 시간 나와라? <laughs> 뭐 다시 한번 얘기해봐. 이영님, 민우님 추천 고맙습니다. 아, 나 진짜. 아홉 시간 나와라, 뾰로로? <laughs> 진짜 먹고 살기 힘드네. 그래도 너무 간절하니까. 아홉 시간 나와라, 뾰로롱! 여섯 시간. 아홉 시간 나와라, 뾰로롱! 여섯 시간. 아홉 시간 나와라, 뾰로롱! 기질? 진짜 내가 쪽팔리. 아, 내가 진짜 또 진짜 <laughs> 성격 나오게 만드네, 진짜. 뒤질? <laughs> 진짜. 추마셔버린다. <laughs> 는 비제이 나리입니다. 후... 한 번만 믿어보세요, 이러는데. 또 믿을 것 같아? 내가 바보야? 숫자 뽑기 거. 라국이 안녕. 아, 정말. 예, 감자님이 또 열 개 감사합니다. 믿어주세요, 이러는데. 뭐 어떻게 하라고? <laughs> 아, 진짜 그렇게 막 뭐 어떻게 하라고 또? <laughs> 리다님 리아예요.
여섯 시간 나와라 뿅! 이랬는데 다 여섯 시간 나오는 거 아니야? 진짜. 별로 믿음은 안 가지만 해볼게요. 여섯 시간 나와라 뿅! 여섯 시간 나오잖아! <laughs> 여덟 시간 나와라 뿅! 여섯 시간만 나오네. 일곱 시간! 이런 망할. 진짜. 너 진짜 추방시켜버리고 싶다, 진짜. 창피함은 나의 몫이고, 진짜. 너 진짜. 키키키키 이렇게 많이 쳐? 네가 사람이야? 네가 사람이냐? 진짜. 앙앙앙! 끄덕! 어, 영광의 팔종이다! 그치, 여섯 시간밖에 안 나오지. 이제 여섯 시간밖에 안 나와, 얘들아. 여섯 시간 오픈하고요. 네, 무조건 여섯 시간 이상인 것 같아요. 아홉 시간! 일곱 시간, 아홉 시간! 역시 여섯 시간밖에 안 나오네요. 아, 안 나와, 안 나와, 안 나와. 헛된 기대야. 와, 명인만 나오네, 진짜. 양아치, 양아치, 진짜 개양아치. 이래도 되냐? <laughs> 오늘도 이거 틀어야겠네. <laughs> 예, 간사님 또 다섯 개 감사합니다. 와, 강 안 되는 거 보소, 진짜 짜증나게. 일강 안 되겠다. 이러다 내가 파산 나겠다. 아! <laughs> 실성하겠다. 아!
어, 오강. 아, 솔직히 있잖아, 이거. <laughs> 풀강 너무 나한테 가혹한 것 같아. <laughs> 아, 솔직히 진짜 풀강 너무 가혹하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아, 솔직히 풀강은 아닌 것 같아. 아, 인간적으로. 아, 되팔기까지 해야 되네. 어, 이백 다이아 들어왔다. 일 강? 삼 강? 사 강? 그래. 넌 최선을 다했겠지. 오 강. 칠 강 됐다. 이제 이 아이들을 되팔기 하면 되죠? 하나, 하나, 둘, 육천 원밖에 안 주네. 자, 이 원숭이에서 뭘 줬으려나? 뭘 줬으려나? 하, 뭘 틀면 나올까? 아무것도 안 나오나? 이거 해야겠다. 어? 뭘 좀 많이 준 것 같아. 세 개나 줬어. 난 두 개밖에 안 팔았는데. 어, 영광의 빛이다. 제발 금빛, 금빛? 금빛, 금빛? 아, 그럴 리 없지. 쉬면건이겠지. 망할. 아우, 이 쉬면건만 세 개째야. <laughs>
내가 말것 같아. 내가 말것 같아. 헤어나 언제나 그랬던 나는 잘 나갈 것 같아.